안녕하세요. 여기는 힐링도시 노원의 탈축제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마당극을 하고 방금 공연을 끝낸 어느 한 팀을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힘드시죠? 예.
네.
아니, 오늘 한 그거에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아, 저희는 오늘 사카봉 근린공원에 쓰레기 없는 공원을 만들려고 회의도 좀 하고 거기서 이제 쓰레기 없는 회의 끝나고 신나게 한번 노는 판입니다.
네.
너무 재밌게 보지 않았습니까?
예, 예. 네, 아니 흥겨웠는데요. 이 보통 실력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동네마다 진짜 쓰레기 문제는 심각한 건데 그걸 좀 다뤄주셨군요. 어, 그 연습은 좀 어느 정도 하셨어요?
네, 저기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모여서요.
네.
연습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주부들이다 보니까 예.
<laughs> 네.
즐거우신 점은 어떤 점이 즐겁나요? 이렇게.
어, 같이 모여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즐거웠습니다.
네, 아까 뭐 반장 그 오락부장님이셨던 것 같았는데, 예, 예. 여기서 또 맡은 역할은 또 어떤 걸 하고 계신지.
네. 오락부장으로서 <laughs> 주민들을 편안하고 유쾌하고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죠.
네, 예. 네. 그럼 앞으로도 이런 공연에 좀 참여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네, 시간 시간 나면 우리는 저게 뭐야 요렇게 재미있게 요 요렇게 재미있는 추억을 삼으면서 즐거운 또 축제 마당에 한마당 할 것입니다.
네, 네. 네, 네. 그 히프의 그 모양이 너무 귀여웠어요. 예, 그 음악도 흥겹고 주변에서 팀 너무 잘하신다는 그런 소문이 막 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아, 예, 예. 저기 아버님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노원탈축제 이렇게 알고 오셨나요?
네.
아, 그럼 아, 어디 어떤 걸 보고 오셨어요?
홍보가 잘 돼가지고 이게 플래카드 현수막 같은 거 홍보물 예.
아, 그러셨구나. 아니, 혹시 노원에 사신 지는 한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아, 한 팔 년 살다가 엊그제 이사 갔다가 아, 한다고 그래서 다시 왔거든요.
아, 일부러, 일부러. 그럼 이거 탈축제는 그럼 작년에는 한 본 경험이 있으시겠어요?
매년마다 왔죠.
예. 그럼 어떤 데가 특히 체험하는 거 뭐 흥미로우신 데가 있나요?
애들 체험하는 게 가장, 가장 재밌고.
아무래도 애기들이 있으니까.
아, 예.
어떤 게 재밌었어?
오늘 뭐가 재밌었어요?
연 만드는 거요.
응?
연 만든 거요.
아, 연 만드는 거. 어. 나 너는? 너도 연 만들었어요?
네.
어, 재밌었어요?
아니요.
어, 재미없었어? 왜?
영이 내 맘대로 안 나요.
아, 연이 자기 맘대로 안 됐대요. <laughs> 아버님 혹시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우리 그 탈축제에 어떤 점이 조금 더 뭐 개선해야 될 점이라든지 그런 게 혹시 느끼신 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느낀 거요?
네.
아니, 매년마다 조금 조금씩 많이 잘 돼 있더라고요.
아, 컨셉이 약간씩 다양하고.
그래서 예, 작년하고 올해 또 틀리고 이렇게 좀 규모도 더 커지고 이제 그 봉사하는 분들이나 다, 다 정지정도 잘 돼 있고 개선할 거는 뭐 이대로 잘 <laughs> 계속 잘 앞으로도 이렇게 잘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네네. 예. 아, 그러니까 아버님은 몹시 만족하시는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탈축제가 저희가 이제 일상에서 좀 벗어나서 한번 놀아보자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네. 아,
아버님도 오늘 좀 일탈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 지금은요, 저희가 체험 부스가 백 개가 넘는데 여기 구십오 번째 부스 당첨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오늘은 여기 부스에서는 어, 어떤 그 먹거리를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저희는 어, 무엇보다도 이제 노원을 알리는 어, 네.
그렇죠. 중요하죠.
그런 이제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먹거리로 참석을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노원에 어, 태릉이 있어요.
예. 네. 네네.
어, 문정왕후 왕릉이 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여름에 그 왕릉에 관한 빛그림자 공연을 하는 동아리예요.
네. 네네. 아, 그러셨구나.
네.
예, 예.
빛그림자 어, 공연을 했었고 어, 그걸 가지고 이번 탈축제에서는 그 왕릉하고 이제 결부되어서 무엇을 할까 하다가 이 왕릉이 조성되면은 거기에 이제 갈비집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네.
어, 예, 그것을 이제 착안해서 어, 이렇게 돼지갈비를.
아, 예, 예. 네, 맛있는 냄새가 지금 솔솔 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근데 오늘 준비는 대략 한 얼마 정도 준비하셨어요?
네. 네. 어, 준비는 일주일 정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틈틈이 시간을 내 가지고.
아, 예, 예.
네.
고생하셨네요. 그럼 이게 한 몇 인분 정도 되나요?
네네. 한, 음, 구백 명에서 구백 명 정도 예상을 하고, 네.
예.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거, 가격대는 지금 저렴합니까?
어, 네네. 이게 이제 돼지고기다 보니까, 고기다 보니까 또 양념이 다 되어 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사실, 어, 많이 남진 않아요. 남지는 않는데, 그래도 약간은 어떤 알리는 거와 또 이제 뭐 참여하는데 그런데 많이 의의를 두고 여하튼, 예, 참여를 하게 됐어요.
예, 예. 내년에도 어떻게 참여하실 의향 있으신 거죠?
힘드네요. <laughs>
<laughs> 이제 다른 또 전략을 짜서 어쨌든 태릉하면 돼지갈비?
네. 네네네.
예, 아주 멋진 홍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태릉 돼지갈비 홍보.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탈축제 어떠신지 한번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아우, 너무 좋아요. 이 주민들한테 뭐 저기 거리가 없는데 이런 데 노원에 이런 거리를 해놓으니까 너무 좋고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좋겠어요.
아, 이거 너무 좋아요.
한 달에 한 번 하면 너무 피로도가 좀 높고요. 또 어떤 점이 좋으세요?
너무 이렇게 노원구의 뭐야 이런 문화의 거리에 이렇게 있다는 게 너무 즐겁고 좋습니다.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리 좀 오세요. 굉장히 흥겹게 춤을 잘 추시는데요. 예, 전직이 좀 의심스럽긴 합니다. 예. <laughs>
에야 에야 어야디야 어야디야 여디냐 숨은 바이다 숨은 바이면 배 질러 배같이 큰일 난 아따야들아 협력 에헤 에에야.
예, 다시 안녕하세요, 동장님. 동장님 이거 되게 맛있어요. 예, 예. 어떻게 오늘 어떤 점이 제일 즐거우셨나요?
작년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예? 훨씬 많은 인원이 참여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어, 혹시 그 열아홉 개 동을 동원을 안 해서 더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발적으로 해서.
예.
혹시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떻게 오늘 자녀들 데리고 여기 축제에 나오셨나 봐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좀 체험해 보셨어요?
아, 저 지금 막 도착해가지고 이게 지금 첫 체험이에요.
아, 좀 늦게 오셨구나. 예, 예.
네.
그러니까 애기들이 몇 명, 두 명?
네, 두 명이요.
아, 예. 그래서 지금 페이스 페인팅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노원구에서는 오래 사셨나요?
네, 저 노원구에서 태어나가지고 네.
아, 그러면은 그 노원 사랑이 남다르시겠는데 이런 탈축제를 보시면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그런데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 행사에 참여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재밌고 너무 즐거워요. 작년에도 참여했는데 올해가 더 내 그 프로그램도 많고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인상에 남는 거 뭐 체험 부스라든지 재밌었던 거 하나만 좀 찍어주신다면은?
아, 저희 나우온미디어에서 이렇게 페이스 페인팅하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무료로 하셨나요?
네, 무료로 했습니다.
어, 아니 두 분이 진짜 참 잘 어울려요. 선생님 또 어떤 면이 더 즐거우셨나요?
어, 작년보다 더 화려해진 것 같고 아까 여기 주민들이 꽉 찼었어요.
그건 약간 거짓말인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꽉 찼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아주 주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룰루랄라 막 신나게 노니까 너무너무 흥겹고 좋습니다.
네, 저기 내년에도 또 오실 거죠?
당연하죠.
네, 가족들하고 함께 손잡고.
네.
네, 혹시 어, 이 탈 축제는 일상에서 떠나보는 거잖아요. 혹시 어떤 걸 버리신 것이 있나요? 일탈을 했다면?
어, 집을 버렸나?
어, 어떤 걸 버리셨나요, 오늘?
<laughs> 모든 거를 버리고 그냥 여기서 그냥 오늘 하루는 여기에 풍덩?
네, 젖어 있는 걸로.
네. 네, 탈축제 풍덩 했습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 됐다니까 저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제복이 되게 잘 어울리던데 미래 꿈이 뭐예요?
네. 저는 그냥 초등학교 선생님이요.
아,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이 육군 사관학교 제복은 그냥 입어보는 체험은 그냥 한 거예요?
네.
그 사관 생도가 되겠다는 꿈은 없고요?
네.
아, 그럼 오늘 뭐 다른 체험 부스 뭐 즐거웠던 거 있나요?
어, 그냥 저기서 이렇게 공기놀이 이거 했는데 그게 재밌었어요.
네. 아, 그게 재밌었어요?
네.
혹시 아버님, 어머님 노원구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허, 상당히 오래됐네요. 그럼 여기 친구는 거의 여기서 태어난,
네.
네.
예, 자랐겠네요. 그러면은 작년에도 여기 탈축제 이렇게 왔나요?
네. 네.
계속?
네.
예. 어우, 대단하시네요. 올해 어떤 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머니?
올해요?
네.
올해는 어제 저기도 왔었는데 예, 날씨는 좀 안 좋았는데 그 탈 퍼레이드 하는 거 계속 구경하니까 재미있던데요.
어, 비, 날씨가 좀 안 좋았죠. 네. 예. 예. 아, 그러셨어요?
네네.
예, 예. 그럼 앞으로도 또 내년에도 우리 계속 하니까, 예.
네.
내년에도 와주실 거죠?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우. 와우. 이야, 바닥도 차가울 텐데. 어우. 아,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제 오늘 저는 이제 탈축제 이거 오늘 이렇게 아, 아이들하고 같이 노는 거 처음 봤거든요.
네. 아, 네. 작년.
근데 타이어 밑에다가 이제 바퀴를 달아서 그래서 그런 생각들이나 이렇게 애기들하고 같이 놀자는 생각은 어떻게 기획을 하셨는지 간단히 좀 설명 좀 듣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아. 저희 같이 놀자하고 팔딱팔딱은요, 어떤 놀이기구를 뭐 사거나 어 뭐
네. 음. 그러니까 큰 돈 들이지 않고.
네, 그렇지 않고 그냥 사실 몸으로 노는 거?
네.
예, 그런 좀 즐거움을 주고자 했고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저희가 박스라든지 뭐 병뚜껑이라든지 페트병이라든지 이런 거 이용해서 작년에도 놀았고요. 네, 올해도 인제 저거는 그 공청에 있는 청소년 팀들이 같이 색깔도 칠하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만들어 낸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이들이 저 참 좋아하죠.
음. 그럼 아이디어는 우리 이제 학생들이
예.
네.
같이 모여 있을 때 여러 가지 어린 시절에 놀았던 거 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그러나요?
네네. 네네.
어.
그래서 주기적으로 친구들이랑 공청에서 만나가지고 회의 같은 것도 하고 어떻게 놀면 좋겠다, 이런 놀이도 있다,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친구들과 마을 어린이들 모아가지고 이제 또 같이 노는 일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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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아니 요새는 아이들 놀이 문화가 많이 없어져 가고 못 놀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들지 않았어요?
네.
아까 보니까 막 형아들이 끌어주느냐고 <laughs> 누가 즐거워하는지 양쪽 다 즐거워하긴 하는 것
네.
맞아요.
같더라고요. 예.
저희 에너지가 있어가지고요. 하는 하, 같이 놀이하는 사람이나 들어와서 노는 아이들이나 예, 저희는 나이 연령에 상관없이 같이 진짜 같이 놀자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네, 같이 놀자.
예, 그럼 앞으로도 또 동생들이랑 놀거리 많이 생각해 주시고 어, 내년에 여기 또 우리 탈 축제에도 함께 또 해주실 거죠?
네네. 네. 네.
네. <laughs> 쑥스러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잘 놀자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요? 선생님 셋이 같이?
자, 같이 우리 저희 구호가 있는데요.
자, 예. 어, 그, 예.
우리 다음에도 같이.
같이
어, 그렇게 하는 건가요?
네.
연습을 했으니까 자, 같이.
우리 다음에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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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예요.
예, 예.
시작.
자, 시작. 우리
다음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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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놀자.
놀자.
놀자. 네, 감사합니다.